아, 네! 아니, 페어라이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아, 저는 페어라이어 선수 김승업입니다.
네. 안녕 독한 놈들. 아, 아침부터 정신이 없습니다. 그 얼마 전에 우리가 장근석의 허세 골프라는 아이템을 올리고 나서 그 컨텐츠를 보고 많은 분들이 야, 저게 팔 년 동안 레슨 받은 거면 도대체 뭐 한 거냐 그동안. 말들만 보면 지들은 뭐 다 싱글 플레이어야. 제가 사실은 생각해보니까 아직까지 한 번도 제가 골프장에서 어, 라운딩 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골프장을 가면 무얼 하면서 노나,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어떤 사람들과 또 어떤 매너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나, 이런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오늘은 장근석과 함께하는 신나는 라운딩 이야기를 보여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오늘 또 같이 치는 멤버들이 있는데 누군지 궁금하지? 그거는 가면 알게 될 거야. 장근석의 골프 브이로그 지금 시작합니다. 우리 막간을 이용해서 좀 그거 해볼까? What's in my bag? 저의 파우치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 꺼내보도록 합시다. 밑에는 아, 제일 중요한 거. 저같이 골프를 정말 사랑하지만 정말 프로가 아닌 이상은 우리가 볼을 여러 개를 챙기고 다녀야 돼요. 네, 오늘은 요거 두 개, 두 개로 플레이를 할 예정입니다. 표모들 같은 것도 있고, 이거는 거리 측정기. 이게 그 내가 지금 있는 위치부터 핀까지 어느 정도 거리를 알려주는, 이게 얼마 전에 산 거거든? 근데 진짜 가벼워. 그리고 안에 보면은 이게 보일라나? 레이저로 이렇게 측정을 해서 영점도 되게 잘 보이고, 이거 좀 물건인 것 같아. 일본에서 샀거든요. 이거 좀 괜찮아. 제가 선글라스를 잘 안 쓰는 편이에요. 일상에서도 몰라, 그냥 나는 그 어둠이 싫고 태양을 그냥 딱 직사광선으로 맞는 게 좋아서, 요건 약간 유브이 차단을 해주는 효과가 있는 그냥 투명 글라스 같은 거, 이런 거 그냥 모자 쓰고 딱 하나 걸치고 플레이를 하면 옛날에 그 마지막 승부의 손지창 형 같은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느낌이랄까. 뭐 그래서 저는 이걸 굉장히 애용을 하는 편입니다. 이게, 이게 대박이야. 이게 오토맥스라는 공인데, 한 다스에 우리가 보통 공 한 육만 원, 칠만 원 이렇게 해서 구입을 하거든요. 사십팔만 원이야. 이걸 쓰면 실질적으로 안에 무게추가 들어있어서 한 십 미터, 이십 미터 거리가 더 나온대요. 분명히 나는 나갈 거기 때문에 너무 아까워서 아직 한 번도 안 쳐봤지만, 어, 언젠가는 이걸로 좀 신기록을 한번 세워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내 가방 안에 쏙 들어가 있는. 그 다음에 티. 여기 말고 이 백 말고도 골프백에 티를 거의 엄청 많이 갖고 다녀요. 티는 잘 부러지고 잃어버리기도 하니까 좀 여유 있게. 그리고 이거는 냄새가 나거나 찝찝할 때 그래서 간단히 뿌릴 수 있는 향수. 지금까지 What's in my bag? 같이 오는 일행이 있는데 아, 오늘 늦잠을 잤다고. 또 어떤 사람은 매니저분이 좀 늦게 오셔서, 또 어떤 분은 자기 애기를 등원시키고 오느라 조금 늦을 것 같다고 하고. 야, 왔어 왔어. 오늘의, <laughs> 오늘의 나의 골프 버디, 여러분 차예련 씨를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차예련입니다.
아, 잠깐만.
이래? 막 이래.
근데 이 사람 겁나 웃긴 거.
막 이래.
이, 이 카메라 뭐야?
너 죽었다.
<laughs> 서로 이러고 있는 거야.
<laughs> 나는 걸어와야겠다.
그럼 오면서 찍어야지.
그래.
아, 이런 연출된, 여러분, 나는 장근석은 이런 연출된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. 우린 다큐기 때문에. 저 봐, 들어오는 척 하려고 가는 거 봐. 마치 계획하지 않은 것만. 어머, 어, 안녕하세요.
아웃이에요. 가리세요 좀. 누군지 좀 궁금하게. 누굴까요? 저기, 네.
아니, 이제 뭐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? 채널 이름 정했습니까?
아니요, 나는 차예련이다.
그러면 아직 구독자 빵이겠네요?
그렇죠.
아직 멀었네. 아, 구독자 뭐 십삼만 원 그냥 기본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?
구독자 몇만 되셨죠?
<laughs> 오늘 저와 함께 또 라운딩을 즐겨주실 임승원 프로님을 소개. <laughs> 여기까지 왔어, 여기까지.
끈질기다.
아니, 페어라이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아, 예, 저는 페어라이어 소속 임승원 프로입니다.
네, 오늘은 그냥 뭐 레슨 이런 거 다 떠나서 그냥 즐겁게, 네, 명랑으로.
즐겁게 치겠습니다. 네.
자, 아니 카메라 때문에 신경 써서 그래. 내 채널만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, 아, 갑자기 오늘 차예련이 카메라 들고 와서. 야, 편집팀 너네 나 첫, 처음에 그 잘못 친 거 그거 나가지 마라. 지워라 그거. 아, three on 했어요. 여기가 파포인데 되게 긴 파포라서 주절주절 또 핑계를 대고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사실이야. 아, 오른쪽 먹어. 까비. 아! 아! 아, 왜 이렇게 빨라?
자, 첫 홀 망했어요. 하지만 우리는 기죽지 않는다. 왜냐면 몸이 아직 안 풀렸으니까. 자, 그럼 지금부터 신나는 라운딩 갑시다.
아, 더워. 아, 토할 것 같아.
많이 덥네 오늘.
아, 왜 이렇게 더워?
힘들 텐데 지금. <laughs> 많이 더운데?
아, 근데 저는 저, 아,
아니 이거 캐시미어 아니냐고.
아, 이거 벗어요.
그시네요.
이거 벗어.
아, 저는 근데 남부 쪽 사람이라서 괜찮아요.
사우나야 사우나.
전 대프리카 출신이라서 이 정도는 이겨낼 수 있어요.
드라이버 여기까지 온 거야? 지금 세컨이지? Good shot.
이렇게 돼요?
아니. <laughs> 어, good shot.
어.
잘했어 잘했어. 아, 저는 프로 유튜버기 때문에 도움 없이 제가 이렇게 또 각을 잡죠. 딱. 아, 아 벙커야. 아, 망할 벙커에 들어갔어요. 하지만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저는 벙커에 강합니다. 위기에 강하죠. 늘, 늘 위기니까. 와와와와와와와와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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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짧아. 이거 더블 퍼트지? <laughs> 더블. 세요. 그러나 들어갔. 오. 오, 나이스 더블.
원래 좀 멋이 있으면
바람을 느끼고. 오, 나이스. 자, 나도 바람을 좀 느껴. 어, 됐다. 어? 아, さよなら. <laughs> 아, 여기서 미스가 나옵니다. 에휴.
뒷땅.
그래도 차예련 씨의 인간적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<laughs> 좋아요.
아, 저는 프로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.
아니요, 지금 충분히
인간적인, 인간적인 모습 충분히 <laughs> 보여준 것 같아서.
충분히 인간적이에요 지금. 맞아요. 휴머니즘이 있는 샷이었어.
가운데만 넘긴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
가요.
전체적으로 오르막이니까.
루틴.
뭐.
본건 있어서.
아, 너무 내리막을 의식한 거. 오, 그래도 꽤나.
거긴 나쁘진 않았어. 차예련 씨 거의 정신줄 났네요. 포기하지 말아요. 넘어가면 낭떨어진대.
그대로 잘 밀면 돼. 밀어!
아,
밀어, 밀어, 밀어!
한 잔? 네. 이 맛이거든. 딱 전반 끝나고 시원하게 막걸리 한 잔 마시면 후반은 또 뿅뿅뿅 하면서 치는 거지. 음, 막걸리가 이렇게 시원해? 역시 우리 차 배우는 알코올이 들어가니까 바로 눈이 똥말 똥 똥알똥알? 뭐라 그러지? 똘망똘망? 똘망똘망해졌어.
우리 이번에는 내기를 하자.
저기요. 뭐 김밥 돼요? 주세요.
나인 다 할래? 아니면 세 홀만 할래? 아니면 네 홀?
나인을 다 하면 카메라 들고 다니라 정신없고 세월만 하자. 근데 왠지 오늘 느낌상 차예련 씨는 누를 것 같습니다.
아니 우리가 질 생각을 해야지 사실.
제가 누를 것 같다고 내가 느낌이 그래.
대신 벌칙을 좀 재밌는 거 없나?
서로 채널의 컨텐츠 일 회 출연권 의무적으로 전화하면 무조건 출연하기. 몸으로 때워라. 자, 갑자기 어느 날 어디야? 어, 나 그냥 집에 있어. 나와. 이러면 나와야 돼. 그거 하자, 그거.
전화 안 받으면?
어, 전화 안 받으면 받을 때까지 할 거야. <laughs> 아, 여러분 제가 전반을 끝나고 막걸리를 한 세 잔을 마셨더니 지금 카메라 렌즈가 두 개로 보입니다. 아, 우리 신생 유튜버 배터리도 없는 카메라 가지고 저 짜서 찍겠다고.
곧, 곧 꺼질 것 같아요.
그죠? 제 카메라, 제 카메라 가리지 마세요.
아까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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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<laughs> 더블, 더블 시키지 마세요.
아이고, 미안, 미안, 미안.
오케이, 가요.
와, good shot.
차프로 가요. 어이씨구 팡이야. 아, good shot. 뭐야 뭐야.
잘 맞았어, 잘 맞았어, 잘 맞았죠?
자, 이제부터는 숏 게임 싸움입니다. 퍼터를 누가 잘 났냐. 여기서 넣으면 진짜 드라마틱해지는 건데.
결국에는.
세요. 오!
안 돼!
아.
나이스 파.
좋겠다, 동생 이겨먹어서.
네, 장근석님의 두 번째 홀 티샷 시작합니다.
아, 왼쪽 라. 왼쪽 빼요.
와! 샷!
골프를 하면서 힘을 빼는데 한 이, 뭐 이 년, 삼 년 막 이렇게 걸린다고 했거든. 드디어 여러분 팔 년 만에 힘이 빠졌어요. 아, 이번엔 무조건 이겨야 합니다. 아, 벙커가 저렇게 양옆에 있어. 어쩔 수 없이 나의 정확도로 노려야겠군.
어?
아,
아니, 저렇게 좁게 만들... 아, 지금 삼 판 이 승에서 지금 일 대 일로 아슬아슬하게 가고 있습니다.
십이, 십이 뭐 이렇게 가는 거.
자, 차예련
어, 그.
드라이버 마지막 홀. 어, not bad. 벙커 전이야? 벙커 전.
그래도 왼쪽으로 좀 빠졌다.
나쁘지 않아. 내가 게임만 하면 긴장해서 이래. 여기서 차예련 씨의 미스샷이 나와야 됩니다. 아, 네! <laughs> 아, 이럴 수가. 결정적 실수가 나오네요.
아니, 어떻게 이런 홀을 나와?
와와와와와와와와와. 차예련 서드. 이로써 승리는 확실해지는 것 같습니다. 차예련 배우를 제 채널에 그거로 할까봐 가정부 집 청소 일일 메이드 괜찮다.
벙커 탈출을 한 번에 할 수 있으시겠죠?
벙커들 전문인 거 알죠?
하드 들어가서?
늘 위기인 나에게 벙커는 큰 힘이 되어주었다. 자, 그래서 치면은 가볍게
와! 와, 나이스 붙었어! 헐.
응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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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보기 이겼습니다. 차예련의 일일 메이드는 곧 장근석 <laughs> 유튜브 채널 나는 장근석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거 맨날 나 못 친다고 놀리더니 꼴 좋다.
<laughs> 골 좋다.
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야. 그래서
<laughs> 그래, 그러면은 한 홀만 다시 하자.
아 뭐야. 아 맨날 이런 식이야. 맨날 자기 지면은 말 달라져.
한 홀만 다시 하자.
누가 뭐래도 장근석, 하지 말래도 장근석, 가지 말래도 장근석, 결국엔 나는 장근석.